저는 오늘 또 낚시를 갈 거라서 선크림을 바르고 있어요.
야, 네 방 치우고 가라.
아, 내 방 치울 거 없다고. 깨끗하다.
없기는 그 옷 정리 좀 해봐라.
제 방은 치울 게 없어요.
제발 방 좀 치우고 나가라. 아이고, 무슨 소리. 하하.
안 되는 거. 이것 때문에.
이래갖고 저는 오늘 또 부산의 물고기를 씨를 말리고 올 계획입니다. 근데 여기에 물고기를 담아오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
그걸 쿨러를 한다, 쿨러.
이거 챙겨가지고 오늘 매운탕 먹기로 했어요.
아빠가 챙겨주는 물통이다.
오, 귀엽다. 이게 세트라서 물이거든요. 이렇게 안에 넣어가지고. 나 물고기 잡으러 간다. 저녁거리를 들고 올게.
기다리고 있다.
이게 포인트. 다시 낚시 마트를 들렸어요. 안녕하세요. 야.
아, 여기 실한 낚시.
야. 그냥 우리 했던 것 같아.
그냥 차라리 편의점에서 이거 너무 크지 않냐?
그래야 푹 들어가면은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.
이걸로 두 개 해볼까?
이거 두 개 들고 가고 얘를 사갈게요.
된다고. 물 엄청 빠르다고요.
여섯 물?
예.
물속 속도가 빠른. 이게 물 속도에 따라서 수를 다르게 해야 되는데 오늘 날씨는 20호를 해야 된대요.
싫어. 썩는다. 그러면 오늘 낚시니까 우선 이거 하나랑 이거?
그러자.
어어어. 근데 여기 낚시 잘 돼요? 잘 잡혀요?
예.
아, 그래요?
가보세요.
대박. 감사합니다.
네, 다녀오세요.
안녕히 계세요.
그냥 우리, 야, 씨, 야, 근데 야, 나 갑자기 무서운데?
왜?
오늘 물고기 엄청 오지게 잡을 것 같은데? 아, 진짜 무서워.
아, 근데 낚시 잘 된다니까 재밌겠다, 맞지? 근데 이
그니까. 이거 창문 잠글게. 이거 오늘 샀어요, 이 바구니. 그리고
야, 여기 주차 자리 남네.
그러네. 오늘 바다 겁나 예쁘다.
와, 캠핑은 우리 그게
냉모밀. 초밥이랑 이거를 사왔는데 젓가락 한 개만 주셨네.
빛나, 빛나, 빛나. 날라간다. 사람이 따라와. 착한 잡으라고 하지. 사람 신경났다.
야,
이거 생각 못 먹어. 나는 지금 일단 다 부어놔봐. 야, 이거 그게 내 거 아이가?
이게 내 거.
확실하지?
어.
야, 나는 다행히 그때 아저씨가 해준 대로 남아있어.
나도다.
오늘 우리가 할 게 없겠구만! 어떻게 고정,
니나 그거를 잠가 우선 니 잠가 밑에 올려.
어떻게 잠그더라?
어. 어.
어, 맞다, 맞다. 이 고정 어떻게 시키더라?
돌돌 말아?
이게 고정이 안 돼요.
아, 됐다.
아, 이거 그럼 끝까지 다 늘려야 돼요?
이렇게.
아, 쉽게. 야, 왜 이렇게 길게 했었나, 그때?
그니까.
야! <laughs> 오늘 사온 이거를 이제 달 거예요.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20초로 할 거예요, 20호. 달기 성공! 대망의 지렁이를 달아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.
야야야야 미안.
니 내 건질라고? 이렇게 이중으로 장갑을 낄 거예요.
왜 안 감겨?
니가 저거를 막아. 이게 안, 왜 제자리에서 당겨? 봐봐, 아예 안 당겨. 제자리 걸음인데? 이게 왜 안. 볼게요.
이 줄이 밑에 감겼어요. 안에.
저는 도움을 다 받았습니다.
대가리 하는 거 어디 갔지?
기러기 볼 준비해라.
알겠다.
<laughs> 아, 진짜 생긴 거 왜 이렇게 킹받냐? 아, 야, 니 잘했다. 야, 니 잘하는데? 야, 오, 야, 니 한 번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끼고.
아, 씨발. <laughs> 야, 지렁이 기절하겠다.
어떡해 이거 어떡해.
이런 거 겁내면 낚시 못해요.
근데 새우 잘 안 잡히죠?
새우는
빨리. 간다. 간디.
어?
지켜봐줘.
어? 파이팅! 오, 민호!
걸렸어. 저기 줄에. 밧줄에. 던지려면 여기서 요렇게 던져요.
여기 빨리 던져요. 일로. 오, 됐다.
너무 앞에 아니야?
아니야, 나도 그 정도야. 아니, 던지는 거 개싹 코스 되겠다, 이제.
야, 무슨 뱀이야.
야, 이 뱀이? 잘 던졌다.
야, 나 잡힌 것 같아. 야, 야, 야.
진짜? 야, 어, 야, 잘 맺다.
야, 야! 야!
<laughs> 뭐야?
야, 어떡해, 새끼야, 또. 아, 미치겠다.
유나, 그 박스에 넣어야지.
어떡해.
아, 근데 놔줘야겠다, 이거는.
그니까, 이거 새끼라서 놔줘야 돼.
애기라서.
야, 이 정도면, 나 진짜 이 정도면 실력 있다, 야.
아씨, 나는 안, 나.
제가 넣은 지 10초 만에 잡았습니다. 어떡해. 얘 새끼야, 하필 또. <laughs> 보내주고 올게요. 또 대망의 지렁이 끼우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전쟁을 선포한다.
이거를 해서 기절을 시켜.
<laughs> 야, 니 이게 도전이네.
우선 기절을 해야.
근데 토막 내가지고.
그냥 밟고 있어.
토막이요?
그냥 가위바위보 3등분 내가지고.
야, 피 다 묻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미쳤다.
오, 나 했다.
나 또 잡힌 것 같은데?
꼈지?
아니, 잡힌 것 같아.
멀리 던져야 돼요?
저희는 낚시 스팟을 바꾸려고요. 그림 같네요. 이미 다른 사람들이 다 자리를 잡고 있는데 저희 두 번째 낚시 스팟이에요. 이 뭐시라고?
진짜 이게 뭐시라고?
아씨. 아, 퍼킹.
이렇게.
오? <laughs> 여러분, 피가 머리 터져가지고 피가 흘러.
야, 이제 됐다. 이제 됐다. 이거 이제 입 괜찮다.
야, 내장 나왔다, 쟤.
괜찮다, 비나. 이제 해라. 이제 입.
와.
그 째끼만 거 뭔데?
야, 꼬리 잘렸다 또.
찢어. 니가 더 잔인하다.
하는 건 신이야. 깜깜이지. 안녕.